안녕하세요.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언박싱 시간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laughs> 이번에 호산나다육에서 아주 멋진 다육들을 너무너무 <laughs> 좋은 가격으로, 너무너무 좋은 가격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또 품어왔어요. 다육이가 많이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 화분들 채우려면 또 다육이가 있어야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또, 근데 사이즈가 뭐 큼직큼직해요. 너무 이쁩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죠? 볼게요. 와, <laughs> 이거 내려야겠지. 내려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씩 빼서 보여드려요. 자, 이거는 이게 본파이어, 본파이어. 본파이어가 색깔 나오면 너무너무 예뻐지라는 아이예요. 지금 보면 이렇게 손톱이 뾰족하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핑크색으로 이렇게 빛감이 있는데, 야, 진짜 너무 싸요, 싸. 엄청 싸. 6,000원이래요. 이게 14cm, 15cm 보드에 들어가 있거든요. 중 사이즈인데 그렇죠. 이게 본파이어가 나중에는 이렇게 모아져요. 요렇게 손톱은 그러니까 손톱은 이제 원래 기니까 손톱 그대로 있고 잎장이 짧고 두꺼워집니다. 통통해져요. 그러면 너무 멋진 아이예요. 핑크색으로 또는 빨간색으로 색깔 나오거든요. 와, 그러면 정말 멋있습니다. 야, 이것이 6,000원이에요. 6,000원. <laughs> 와, 대박. 큰 거 좋아하시면 뭐 오늘 완전 대박이에요. 이것도 마블금인데, 이제 저는 외두를 갖고 왔는데 쌍두가 있었어요. 쌍두가 있었는데 <laughs> 쌍두 6,000원이고 이거 외두예요. 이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굵어요. 이거를 사이즈 재보면 14cm로 나옵니다. 4,000원입니다. 4,000원. 마블금 색깔 나오면 핑크로 연하게 나오면 너무 이쁘잖아요. 돌기예요. 돌기. 돌기 마블금. 와, 이렇게 중 사이즈가 세상에나. <laughs> 옛날 같으면 뭐 5만원 했죠. 5만원. 이 정도 사이즈면 5만원 했어요. 그 다음에 다 사이즈가 커서 흰 걸 좋아하시면 대박입니다. 자, 이거는 환엽 홍등이랍니다. 환엽 홍등. 이렇게 잎성이 동글동글하고요. 피멍이 들어왔습니다. 약을 해줬나봐요. 그래서 약이 좀 약흔이 있는데 괜찮아요. 이거 물로 씻어내면 되고. 아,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이게 특가로 해서 12cm 나오죠? 특가로 해서 이게 7,000원인데 6,000원에 드렸습니다. 6,000원. 그래서 홍등도 이거 진짜 가격 너무 좋아진 거 아시죠, 여러분? 홍등. 그 다음에 이야, 이거는 블랙퀸. 대박. 이거는 동글동글해서 그 공처럼 얘도 동글동글해지는 건데 안쪽에 젤리가 되는 거예요. 자연군색이네요. 자연군색. 목도 이렇게 굵고요. 이렇게 모아지고 여기 색깔 아니 보이시죠? 보라색. 보라색 환한 빛깔로 해서 젤리 되는 블랙퀸이에요. 동글동글해집니다. 모양 이뻐. 사이즈 작지 않고 이두로 되어 있는데 이것이 6,000원. 블랙퀸 6,000원. 괜찮죠? 그 다음에 이거는 메비우스 금. 메비우스 금이에요. 이것이 특가로 해서 7,000원인가 그래요. 특가로. 원래 10,000원 정도 하는 건데 12cm 나옵니다. 12cm. 메비우스 금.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어요. 가격이 뭐 10,000원 이하의 가격. 이거는 올리비아. 빨갛게 지금 피멍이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이 올리비아 이번 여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또 데리고 왔어요. 5,000원에. 5,000원에 올리비아 군색 그리고 왔고, 그 다음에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자, 이거는 레드 백야. 레드 백야일 거예요. 5,000원. 색깔 너무 이쁘죠? 빨간해가지고 5,000원이에요. 5,000원 레드 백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케베니아 금. 마케베니아 금 색깔 보세요. 오, 핑크핑크하게 너무 예쁘죠? 이것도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가격 이것도 10cm 넘거든요. 얘도 11cm 정도 되는데 얘는 4,000원인가? 그래요. 오, 가격 너무 좋지. <laughs> 다 이래요, 가격이. 야, 1,000원에도 1,000원에도 되는 아이도 있어. 와, 이거는 뭐 완전 말할 것도 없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오팔리나. 두 개? 자구도 하나 있네. 두 개 5,000원 갖고 왔어요. <laughs> 요게 두 개 5,000원이에요. 말 다 있죠, 여러분. 말 다 있죠. 더 이상 할 말이 없죠. 와, 이렇게 통통하고 색깔도 이쁜데 두 개 5,000원. <laughs> 그 다음에 막 꽃을 만개를 했더라고요. 이게 사이파? 사이파입니다. 꽃 예쁘죠? 꽃이 원래 노란색인데 지니까 이렇게 주황색 되는 거예요. 저기 지금 꽃대 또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가 계속 요 밑에서 올라오고 있네요. 물들면 얘도 붉게 나오죠. 햇볕 받으면. 얘는 3,000원? 3,000원. 괜찮죠? 3,000원. 그 다음에 또 두 개짜리. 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탑을 이루고 있네요. 이게 적기성입니다. 아, 적기성. 두 개, 아니, 하나에 1,000원. 2,000원이에요. 이게 하나에 1,000원. 하나만 콩분에 심어도 되고, 합식해도 되고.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쁘죠? 1,000원씩 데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호산나다육에서 된 아이들 언박싱으로 해서 보여드렸는데, 여러분께서 보셨을 거예요. 보셨을 거예요. 보셨을 거예요. 너무 좋죠? 이쁘죠? 아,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너무 좋아. 와우. 이게 오팔리나가 세상에 이게 5,000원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거를 두 개 5,000원, 사이파 3,000원, 이게 1,000원씩. 이건 6,000원, 다 6,000원 두 개. 얘가 이제 10,000원짜리 7,000원, 메비우스. 아, 색깔 너무 빨갛, 이쁘죠? 6,000원, 4,000원, 5,000원, 4,000원, 6,000원. <laughs> 괜찮죠? 와, 너무 멋집니다. 이거는 호산나다육에서 내려온 아이들 이었고요. 여러분께서 영상으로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또 언박싱으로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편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호산나다육에서 주문하신 곳입니다.